바람기억을 잠깐 불러볼게요. 바람 불어와 내 맘 하면 노래는 이미 끝났어요. 클하 안녕하세요 여러분, 클라인입니다. 오늘 이런 질문이 올라왔어요. 선생님, 노래와 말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? 저는 큰 틀에서 봤을 때 같다고 봅니다. 왜냐면 목적에 따른 건데요. 본인이 노래를 하는 목적이 뭐죠? 선생님, 저는 이성한테 어필을 한번 해볼까 해서. 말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어요. 조금 더 큰 틀에서 볼까요? 노래를 하는 목적, 내 노래를 듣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우리가 입 밖으로 말을 꺼내는 이유는 뭐죠? 내 말을 듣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러면은 조금 세부적으로 들어갔을 때 내 말을 듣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? 긴장감이라는 게 필요합니다. 노래에서도 긴장감이라는 게 필요해요. 그 안에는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겠죠. 어떤 사람이 길에서 애국가를 부르고 있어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면은 여러분이 지나가면서 그냥 힐끔 보고 말아요. 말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사람이 지하철에서 혼자 앉아갖고 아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러고 있으면은 그냥 미친 사람인가? 그러고 그냥 지나가고 맙니다. 근데 여기에 긴장감이라는 게 들어가면은 내 말을 듣게 되죠. 지하철에서 뭔가 누군가 열변을 토한다든지, 여러분 제가 어쩌고 저쩌고 그런데 막 어쩌고 저쩌고 하고 열변을 토하면은 우리가 듣게 됩니다. 그죠? 무슨 얘기인가 듣기 싫어도 들려요. 노래도 마찬가지예요. 동해물과 이러면 우리가 다른 생각을 하거나 딴짓을 하면 안 들려요, 그 소리가. 근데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뭔가 강약을 주게 되면은 그 노래를 듣게 되겠죠. 1차적인 목표를 이뤘어요. 내 말을 듣게 한다. 내 노래를 듣게 한다. 그 다음 목표가 뭘까요? 언제까지 듣게 할 수 있을 것인가가 목표입니다. 바로 끊이지 않는 긴장감이에요. 결혼식에 갔어. 그럼 언제 일어나지? 축가를 듣다가 중간에 간주 때 일어나 버려요. 뭔가 긴장감이 풀려버리니까. 보통 밥을 먹으러 가죠. 그러면 안 되죠, 여러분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. 말도 마찬가지예요. 이 친구가 막 말을 하다가 잠깐 멈춰. 그러면 한 1, 2초는 보다가 다른 친구가 야 근데 하고 말을 하면 그쪽을 보고 이 친구랑 대화를 하게 돼 있어요. 왜냐면 긴장감이 끊어졌기 때문이죠. 노래로 예를 들어보면은 바람기억을 잠깐 불러볼게요. 바람 불어와 내 맘 하면 노래는 이미 끝났어요. 이게 노래방이었어 봐. 야 바람기억 한번 찍어봐라. 그럼 애들이 찍었어. 자 불러볼게요. 애들이 오 하고 막 박수를 쳤어. 바람 불어와 이전에 애들은 야 한잔하자 한잔하자 그리고 다른 얘기를 해요. 왜냐면 박자를 본인이 듣고 있지 애들은 소리를 듣고 있기 때문에 본인 혼자 마음속으로 하나 둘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럼 긴장감을 끌고 가려면 끊이지 않아야겠죠. 바람 불어와 내 맘 흔들며 이러면서 뭔가 호흡이나 많은 뭐 바이브레이션이나 음끌기나 이런 것들로 긴장감을 끌고 가야 되겠죠. 말도 마찬가지예요. 강약도 주고 숨 쉬는 타이밍도 주지 않고 그냥 막 말하다가도 몇 초간은 긴장하게 만들고 집중하게 만들고 이런 테크닉들이 필요하겠죠. 그 다음, 이 다음 수준이 되면 뭘까요? 감정의 공감입니다. 내가 말을 할 때 의사의 전달의 목적도 있겠지만 내 감정의 전달의 목적이 있을 수 있어요. 예전에 한번 영상 올린 거 있어요. 야, 나 사기당했어. 이거랑 야, 나 사기당했어. 야, 나 사기당했어. 어떡하냐 하면은 이거는 감정의 전달이 되겠죠. 사기당했다는 의미의 전달이 아닌. 노래도 마찬가지예요. 감정의 전달과 독백을 할 수 있습니다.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. 못 간다고 말을 할 건지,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. 독백을 할 건지. 이런 것들이 이제 노래의 기승전결과 내가 노래를 표현하는 것들, 노래의 감정에 대한 부분이 되겠죠. 말과 노래는 큰 틀에서 같다고 봅니다. 그럼 이만 뿅.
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. 이 바람을 내 바람을 타고 18m만 눈앞에 나의 볼 이제.